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겨울이 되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이 다가오고 있는데 다산에듀에서는 학습자분들께서 얼마나 더 목표를 더 쉽게 이루고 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하고 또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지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해서 국가기술자격검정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해 좀 몇 가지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에서는 다산에듀 달력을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국가기술자격검정 자주 묻는 질문 몇 가지를 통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얼마 전 이천이십삼 년 국가기술자격검정 시행 일정이 발표되었었죠. 그런데 시험 접수가 언제인지 또 시험을 언제 보는지 일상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좀 깜빡하실 수도 있죠. 그러다 보면은 기간이 좀 지나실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다산에듀에서는 이런 달력을 판매하는 이유가, 어, 다산에듀 달력에는 시험 일정들이 또 시험 접수, 원서 접수 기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시험 시행, 그리고 합격자 발표 등 다양한 기간들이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표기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께서 시험을 준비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어, 이 달력에다가 내가 원하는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 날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고 그 동그라미만 바라보고 꾸준히 학습하신다면은 누구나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달력을 넘기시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다산에듀 강사들의 응원 문구들이 적혀 있으니까요. 어, 중간중간 공부하시다가 이런 응원 문구를 보시고 힘이 되신다면 딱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희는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험에 대해서 관해 자주 묻는 질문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사, 산업기사 일 회 시험은 왜 두 개로 나눠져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어, 산업인력, 한국산업인력공단에 따르면요, 일 회 시험 일정을 보시면 두 개로 나눠져 있죠. 그런데 하나는 이월까지 응시 자격을 갖춘 자, 하나는 삼월부터 응시 자격을 갖춘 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근데 이 공지사항에 따르면요, 이월 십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의 시험 기간에는 이월까지 응시 자격을 같이, 갖춘, 어, 응시자만 준비, 원서를 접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삼월 일일부터 삼월 십오일까지의 시험에는 삼월부터 응시 자격을 갖춘 자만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후 변동 사항이 생긴다면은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 홈페이지 있잖아요. 큐넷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필기 시험이 씨비티로 치러진다는데 씨비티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씨비티라는 것은 Computer Based Test의 약자로 기존의 오엠알 카드로 시험을 봤던 방식과는 달리 컴퓨터로 시험을 치르는 겁니다. 현재 기능장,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 그리고 서비스 분야의 필기 시험은 전면 씨비티 방식으로 시행이 되고 있고요. 어, 씨비티 시험은 문제가 개개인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공개되지 않습니다.
어, 또한 씨비티 시험을 치르실 때는, 필기 시험을 치르실 때는 공학용 계산기, 신분증, 그리고 필기구 등을 꼭 준비하셔야 되고 오엠알 카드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컴퓨터용 사인펜은 필요 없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전기기사 시험은 일 년에 몇 번 시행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전기기사는 일 년에 세 번 진행이 됩니다. 전기기사, 어, 전기산업기사는 일 회, 이 회, 삼 회 이렇게 총 세 번 치러지고요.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소방설비기사, 소방설비산업기사는 일 회, 이 회, 사 회 총 세 번 치러지게 됩니다. 자, 네 번째 질문입니다. 동일 씨비티 시험 기간 동안 두 종목을 응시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네, 가능합니다입니다. 자, 다만 시험 시간이 겹치면 안 되고요. 씨비티 시험 회차별로 응시 기회는 한 번으로 정해집니다. 즉, 전기기사를 제가 일 회 때 응시하려고 한다면 이 씨비티 일 회 필기 시험 기간 동안 전기기사는 딱 한 번밖에 응시할 수 없다는 뜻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필기시험 면제 기간이 궁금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어, 필기시험 면제 기간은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이 년간 면제, 면제가 되는 거예요. 즉, 제가 예를 들어서 필기시험을 이번에 붙게 된다면은 이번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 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실기시험 원서를 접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단, 시험 시행 상황에 따라서, 어, 이 년 이후에 그 동일 회차, 동회차 있죠? 동회차 필기시험 면제가, 어, 면제가 어려울 수 있으니, 어, 이 시점이 다가오는 경계점에 위치하신다면은 한국산업인력공단 측에 전화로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한 답변을 얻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여섯 번째는 필답형 실기시험 일정이 궁금해요 라는 분들도 계신데요. 주관식 필기로 진행되는 이 필답형 실기시험은요, 기간이 첫 번째 날, 즉 첫 번째 토요일, 첫 번째 일요일 이렇게 전국 동시 시행이 됩니다. 어, 이십삼 년 필답형 시험은 다음 아래의 내용과 같이 치러지게 되는데요. 토요일에는 제 기능장 칠십사 회, 제칠십사 회, 그리고 기사 산업기사 이, 삼 회, 기능사 이, 삼 회가 치러지게 되고, 일요일에는 기능장 제칠십삼 회, 그리고 기사 산업기사 일 회에서 사 회, 일 회와 사 회예요. 기능사는 일 회와 사 회 이렇게 치러지게 됩니다. 자, 아래 내용 적어놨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실기시험 일 차와 이 차 합격자 발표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어, 일정에서 보시면 합격자 발표에 일 차와 이 차가 나눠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일 차 때는 현장, 그러니까 즉 필답형 시험이 아닌 작업형 시험 합격자를 발표를 하고요. 이 차 합격자 발표에는 필답형 시험 합격자 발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시험을 접수하실 때 된다면 그 수험표에 합격자 발표일이 적혀 있거든요. 그 합격자 발표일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국가기술자격검정, 어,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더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